2023 LCK 스프링 4주차 광동 프릭스와 농심 레드포스의 맞대결에서 광동이 2대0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1승 6패 최하위권 두 팀의 맞대결이었기 때문에 누가 먼저 2승 고지에 올라설지가 관전 포인트였는데요. 1세트 12분 드래곤 교전에서 광동이 승리를 거두고 전령으로 미드까지 밀어내면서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어갑니다. 하지만 바론 앞 대치 상황에서 광동의 실수를 농심이 잘 노리며 한타 승리, 바론까지 가져가면서 승패를 알 수 없는 양상으로 흘러가는데요. 이어진 29분 드래곤 교전에서 두두의 피오라가 트리플 킬 대활약을 펼치며 한타 대승을 이끌었고 결국 그대로 경기를 마무리하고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2세트 15분 전령을 두고 펼쳐진 교전에서 승리한 광동은 불독 아지르의 활약과 함께 20분 한타에서도 대승을 거두는데요. 23분 만에 1만 골드 이상의 격차가 벌어졌고 바론을 먹은 광동이 그대로 경기를 끝내고 시즌 2승을 달성합니다. KT롤스터와 젠지의 4주차 맞대결에서는 KT가 2대1 역전승을 거두고 시즌 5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고점만 터지면 어떤 팀도 이길 수 있는 KT가 과연 젠지의 7연승을 저지할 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였는데요. 1세트 피넛의 바이가 bottom에서 갱킹에 성공하고 top에서는 도란이 기인을 솔킬 내면서 기세를 잡은 젠지. 13분경 KT의 노림수를 젠지가 완벽하게 흘려내면서 커즈와 BDD를 잡아냈고 경기가 급격히 무너지는데요. 계속되는 교전마다 승전보를 울린 젠지. 26분 바론 try 이후 이어진 한타에서 페이즈의 제리가 싹쓸이 하는데 성공하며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2세트 양팀이 서로 슈퍼플레이를 펼쳐보이며 치열하게 킬을 주고받았는데요. 하지만 22분 드래곤 교전 상황에서 KT가 대승을 거두며 바론을 가져가는데 성공. 이어진 두 번째 바론 한타에서 에이밍의 드레이븐의 활약과 함께 압승, 그대로 넥서스를 파괴하고 세트 스코어 균형을 맞췄습니다. 마지막 3세트 역시 승패의 향방을 알 수 없을 정도의 혈전이 펼쳐졌습니다. 치열하게 흘러가던 경기 31분 드래곤 교전에서 KT가 아슬아슬하게 승리를 거뒀지만 젠지가 몰래 바론을 성공하며 골드 차이를 벌리는데요. 39분 젠지가 먼저 한타를 걸어왔지만 KT가 초비의 사일러스를 잡아냈고 바론까지 가져가게 됩니다. 바론을 먹은 KT는 top에서 커즈의 세주아니가 절묘한 진입으로 이니시를 걸었고 유리한 포지션을 잡으며 한타 대승. 5명 모두 살아남은 KT가 그대로 경기를 끝내고 3연승, 리그 4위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어떤 팀에게도 질 수 있고 어떤 팀에게도 이길 수 있다. 저점과 고점을 넘나드는 도깨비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KT 롤러코스터로 불리고 있는 KT는 연이어 고점이 터져나오며 디플러스 기아에 이어서 젠지까지 잡아내고 3연승에 성공했는데요. 광동에게 0대2로 패배한 팀이 맞나 싶을 정도로 KT가 훌륭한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LCK 판도가 더욱 흥미진진하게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팀원들에게 친정팀 젠지를 무조건 이겨주겠다고 장담했던 리헨즈 선수는 맹활약을 펼치며 약속을 지켰는데요. 경기 후 지난 시즌 동료였던 도란과 피넛을 도발하는 듯한 도넛 먹방으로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DK와 젠지를 잡아낸 KT롤스터의 다음 상대는 리그 최하위 DRX와 농심 레드포스. 과연 도깨비같이 다시 한번 저점이 터질지 아니면 안정된 경기력으로 연승을 이어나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중국 LPL에서는 무패 전승 중이던 징동게이밍과 웨이보의 빅매치가 펼쳐졌습니다. 1세트부터 더샤이 죽이기를 시전하며 top을 터트리는데 성공한 징동. 하지만 경기 중반부터 트타, 제리, 애쉬, 3원딜이 화력을 뿜어내며 교전에서 승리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32분 한타에서 웨이보가 승리하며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2세트는 더샤이와 369의 끝없는 일기토가 펼쳐졌는데요. 369의 그라가스가 더샤이의 레넥톤을 두 번이나 솔킬 내면서 균형을 무너뜨렸고 2대2 교전에서도 승리하며 사실상 게임이 터져버립니다. 결국 31분 만에 징동이 승리를 거두고 마지막 세트로 향합니다. 3세트 다시 한번 369가 더샤이를 솔로kill까지 내며 더샤이를 말리게 하는데 성공, 카사의 바위까지 망해버리며 4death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샤오후의 신드라가 킬을 먹으며 경기를 따라갔고 엎치락뒤치락 공방전 끝에 웨이보가 마지막 한타에서 완승하며 징동에게 첫 패배를 선사했습니다. 3세트에서 말 그대로 멱살 캐리를 하며 팀을 승리로 이끈 샤오후. 친정팀 RNG가 스프링 제왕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하게 4연패를 기록하며 리그 16위 최하위로 떨어졌고 감독과 코치까지 경질하는 초강수를 두고 있는 반면 샤오후가 이적한 웨이보 게이밍은 징동까지 잡아내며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커뮤니티에서는 봄이 황제가 RNG가 아닌 샤오후였다며 MSI에서 샤오후를 만나는 게 무섭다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